자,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말씀 봅니다. 아, 마태복음 십삼 장입니다. 오늘은 같은 내용인데 공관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는 것을 세 구절을 다 아니, 세 군데를 다 같이 읽어볼 거예요. 우리 영상팀에서 워낙 똑똑한 형제님이 잘 해주기 때문에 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먼저 읽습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자기 밭에 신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니라. 자, 똑같은 말씀인데 마가복음은 어떻게 기록됐는지 볼게요. 마가복음 사 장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세 군데 똑같이 기록된 말씀. 그런데 조금 표현만 좀 다를 뿐이에요. 읽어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 시작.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겨질 때에는 땅 위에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자, 누가복음입니다. 자, 누가복음은 어떻게 기록되는지 볼게요. 누가복음 십삼 장, 누가복음 십삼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우리 어린이들 글씨 읽을 수 있는 사람들은 읽어주세요. 누가복음 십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겨자씨의 비밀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눕니다. 우리 어린이들 제목이 뭐라고요?
겨자씨의 비밀.
따라서 해볼까요? 겨자씨의 비밀. 우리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어린이들과 어른들이 동일하게 성령의 조명하심과 계시함을 통하여 말씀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퀴즈를 냅니다. 어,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라고 하는 건데 일 번부터 십 번까지를 제가 말하는 중에 우리 어린이들, 어린이들부터 맞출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 맞춘 사람은 제가 가기 전까지 아이스크림을 저 볼 때마다 목사님 딱 그 말하면 제가 오케이 하고 아이스크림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백 번 만나면 백 번 사주는 거예요. 예, 어린이들이라고 했습니다.
청소년들은 어, 또 하겠습니다. 해당되도록 하겠습니다. 또 새로운 우리 예은 자매가 왔으니까 새로운 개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퀴즈를 내봅니다. 어, 잠깐만요. 제가 일단 본문을 다시 한번 찾아놓고요. 자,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유익한 사람. 특정한 인물이 아니라 어떤 어떤 부류의 사람, 어떤 특징을 가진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유익한 사람. 어, 아직 못 맞췄군요. 자, 이제 점점 아이스크림 줄어들고 있어요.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어른들도 못 맞추고 있어요. 자, 세 번째입니다. 가능성, 포텐셜, 가능성이 아주 많은 사람. 에스더, 응. 응? 하나님? 아, 너는 마음에 하나님밖에 없구나. 역시 우리 에스더야. 꼭 사모님 하세요. 나중에 목사님 사모님. 자, 아니, 믿음이 너무 좋아서. 네 번째, 큰 사람이 될 사람. 어? 예나. 예수님. 어, 목사님 사모님 되고 선교사님 사모님 되고 저, 저 목사님 될 사람 저도 또 목사. 어, 그러면 누구 이 둘 중에 한 명은 얘 하준이랑 결혼해야 되는 건데. 굉장히 이론적이에요. 우리 할머니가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는 권사님인지 정말 대단해요. 자, 하준이 누굴까요? 설마 아빠 그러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누구?
믿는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 목사님이 될 수 있어. 너, 너 아직 정답은 아닌데 굉장히 지금 그 저, 정답으로 가고 있는 거야. 다섯 번째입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늘 개선하는 사람. 어, 예은이.
한 자신의 부족함을 말고 알면서도 하나님을 믿고 그렇게 바- 자기를 발전한 자기를 발전하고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 자기가 자기가 예수님을 믿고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들?
오케이. 좋은 말씀이에요. 나는 우리 예은이랑 어제 성경 공부하는데 깜짝 놀랐어. 나는 저 나이에 생각지도 않게 사랑이 뭐냐 그랬더니 예은이가 주저없이 뭐라는 줄 알아요. 사랑이 뭐예요? 그랬더니 딱 했더니 모든 사람을 수용할 수 있는 힘.
네, 모든 것을 수용할 수 있는 힘.
어, 저 깜짝 놀랐어요. 예은이가 아니라 나는 뭐죠? 예수님 동생이 앉아있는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아마 어, 예은이 엄마는 그 나이 때 그것도 몰랐을 거라고.
그
근데 예은이는 어, 알았어, 예은아.
맞아, 게다가 그것도 어디서 봤어?
<laughs> 예은아 끝나고 너 목사님만 이야기할게.
야, 진짜. 영상이다.
자, 그 다음에 개선할 여섯 번째, 아직 정답이 안 나왔으니까 혹시 어른들도 맞췄어요.
야요.
시작은 부족하고 연약했던 사람. 시작은 어? 뭐이? 다윗. 특정 인물이 아니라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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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번째, 다른 사람에게 도전을 주는 사람. 아, 나 저렇게 살고 싶다.
어, 저 모르겠죠? 내가 봐도 이거는 쉽게 맞출 문제가 아니에요. 저도 못 맞췄을 거예요. 여덟 번째, 삶에 안주하지 않는 사람. 아홉 번째, 예수님을 닮은 사람.
제자. 제자, 제자.
어.
안 돼.
자, 열 번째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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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지가 손 들었어요. 예지, 예, 예지 뜻이 원래 미리 안다는 뜻이잖아요. 예지. 어.
제자들이지.
제자들. 너는 진짜 예수님 훌륭한 제자들이야. 진짜 이 시대에 진짜 많은 사람들에게. 자, 열 번째 가장 중요한 힌트. 오늘 본문과 같은 사람.
겨자씨.
겨자씨. 어.
가장 다른 사람이 예수님 믿는데 사람 중에서 가장 낮은 사람. 낮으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전해주고
믿음 있는 사람. 믿음 있는 사람.
어, 개인기들 다 틀렸어요. 예찬이.
잠깐만.
어.
아니, 다른 사람 없어요.
아니, 오늘 본문을 보면 겨자씨가 가장 작은 것이지만 심겨지고 자라고 나무가 되고 공중의 새가 깃든다.
성장하는 사람. 성숙하는 사람.
본문이 오늘 내용 말씀이에요.
성장하는 사람.
맞췄어요. 올해문 맞췄어요. <laughs> 제가 만전에 가서 꼭 고기 잡아다 줄게요. 네, 알았어요. 네, 맞췄어요. 이 사람은 누구냐면 성숙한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에 바로 그걸. 자, 오늘 본문은 겨자씨의 비유죠. 겨자씨의 비유. 예수님께서 천국 비유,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할 때 그 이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갈 천국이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는 통치적 개념의 하나님 나라가 있다 했죠. 하나님 나라에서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저기 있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하시면서 여러 가지 비유를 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겨자씨의 비유예요. 근데 이 겨자씨의 비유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근데 오늘 이 겨자씨의 비유에서 올해 우리 교회가 새 부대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이 부분과 성숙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맞춰서 겨자씨는 가장 작지만 큰 나무가 돼서 공중의 새가 깃들 수 있는 성숙한 사람, 이 부분에서 새 부대로서 성숙한 새 부대, 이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는지 이 부분에서 한번 영적인 비밀을 한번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화면에 다섯 가지 장면이 나올 거예요. 자, 만약 앞에 문제를 못 맞췄어도 또 이것을 맞춰가면 제가 기억하고 우리 총목자님은 누가 이걸 맞췄냐에 따라서 한 문제당 오 달란트를 주세요. 만약 여기서 다섯 개 다 맞추면 이십오 달란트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입니다. 오늘 우리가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게 뭐예요? 겨자씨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나왔죠? 겨자씨는 뭘까요?
자, 삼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보세요. 삼십이 절에 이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 삼십일 절에는 자기 밭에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씨가 등장합니다. 이 씨는 너무 작아요. 실제 제가 우리 전에 제가 한국에서 섬기던 담임 목사님이 이스라엘의 성지순례 갔다 오셨을 때 사역자들에게 전부 겨자씨를 이만큼 비닐봉지에 겨자씨를 그 파니까 사다가 줬는데, 겨자씨 얼른 보면 한 이게 한 백 개 정도 들었나, 좀 들었으니까 백 개 정도 되겠다 이제는. 또 제가 좀 성격 이상한 사람 그걸 또 한번 세봐. 몇 개 들었는지. 수백 개입니다. 눈에 너무 작아요. 그래서 제가 아마 박신영 집사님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 겨자씨를 손에 여기다가 본드로 딱 풀로 붙여가지고 어린이한테 설교할 때 여러분 제 손에 뭐가 보여요? 이렇게 했더니 없어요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했는데 분명히 제가 여기다 겨자씨 이렇게 그 정도로 안 보여요. 그랬더니 맨 앞에 있는 아이가 그냥 그 좀 적극적인 아이가 있어요. 막 걸어 나오더니 내 손을 보더니 어? 저한테 뭐냐면은 나한테 여기 뭐냐 먼지가 있어요. 먼지 그러더 먼지가 아니라 뭐냐면은 겨자씨. 그 정도로 작아요. 이게 뭐냐면은 이 겨자씨는 작다라고 하면 이것을 우리가 의인화시켰을 때, 우리 사람으로 봤을 때 너무 작아요. 너무 연약해요. 배운 것도 없고 부자도 아니고 그런다고 해서 뭐 귀족 출신도 아니고 너무너무 연약하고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에요. 마치 겨자씨가 누구 같냐면은 저와 같고 어쩌면 우리와 같은 사람이에요. 너무 작은 존재. 굉장히 별 볼 일 없는 존재예요. 바로 이 존재가 뭘까요? 어린이들 뭘까요? 겨자씨가 뭘까요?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구원받아서 천국 백성이 된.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시작은 뭐냐? 너무 연약하고 부족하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뭐라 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를 말해요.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 뭐라 했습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누구도 하나님 나라 갈 수 없다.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그렇죠. 이걸 뒤집어보면은 거듭난 사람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겨자씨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영적 겨자씨의 비밀 가운데 이 겨자씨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하나님의 자녀들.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말씀을 뒤집어 놓고 보면 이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들, 아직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 아직 천국 백성이 안 된 사람은 겨자씨 존재 자체도 안 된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 구원받은 사람들은 겨자씨. 자, 두 번째입니다. 엄청 설교 빨리 끝납니다. 기대하세요. 두 번째는 뭐예요? 봐보세요. 두 번째 뭐라고 돼 있어요? 땅에 심겨진 겨자씨. 자, 우리 어린이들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땅에 심겨졌다는 것은 뭘까요? 어? 로이가 막 손, 로이가 막 손 들락말락 하는데, 아니, 틀려도 좋으니까 한번 말해보는 거야. 응.
성장을 시작, 성장을 시작한다.
성장이 시작한다. 자네의 엄마가 누구신가요? 어, 처음에 엄마가 누구냐면은 처음에는 강현민인데요. 지금은 예수님이에요. 뭐 그렇게 그런 사람 이상한 사람 있는데, 아, 저분이시군요. 어, 좋아요. 우리 나중에 몇십 년 지나면은 우리 양무리 교회에서 목회자들이 엄청 나올 것 같아요. 로이는 아주 명석하니까 신학교 교수님 하셔도 돼요. 교수, 아니 대학에서 가르치는 사람, professor. 예. 어, 그렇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조금 있다가 그거는 세 번째 의미예요. 근데 두 번째는 땅에 심겨졌다. 땅에 심겨져야 돼요. 이 겨자씨는 자라고 성장해서 큰 나무가 되려면, 공중의 새가 깃들려면 반드시 겨자씨는 땅에 심겨져야 됩니다. 땅에 심어지지 않으면 씨 그대로 있어요. 여러분, 모든 씨가 그래요. 우리, 우리 아내가 여기서 좋은 씨를 가지고 그걸 가지고 만재도 가서 한번 심어보겠다고 여러 가지 씨들을 막 모으고 있더라고. 예? <laughs> 세게 말하면 욕될 건데 어떤 씨들을 모으고 있어요. 근데 그 씨가 아무리 좋은 씨여도 밭에 심겨지지 않으면 이 씨는 절대로 발아할 수가 없어요. 제가 요즘 산을 다니면서 이렇게 들을 다니면서 이렇게 보니까 벌써 이제 싹이 나려고 싹이 움트기 시작했더라고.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자, 그러면 우리 어린이들 밭에 심겨졌다. 무슨 의미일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골로새서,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을 말하면 여러분이 순간 깨닫게 될 겁니다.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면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서 뿌리를 박고. 뭘까요? 밭에 심겨졌다는 건 이 밭이 뭘 의미하냐면은 in Jesus Christ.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신약 성경을 보면은 뭐냐면 내 안에서 내 안에서 예수님이, 그 다음에 많은 서, 저기 사도들이 뭐냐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에베소서는 무려 그리스도 안에서가 삼십사 번이나 등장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그러니까는 겨자씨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탄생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 겨자씨는 반드시 어디서, 어디에 심어져야 하냐면은 밭이라고 하는 건데, 이 밭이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만이 드디어 뭐냐면 자라고 움이 트고 자라기 시작한다. 아무리 자기는 구원받았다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삶, 삶을 살지 않으면 멈춰있다. 멈춰있어. 세 번째. 자, 어린이들 봅니다. 그러면 자라는 겨자씨. 이번에는 자란다고 그랬어요. 보니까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이렇게 돼 있어요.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여기서 그러면은 자란다는 것은 뭘 의미할까요? 아까 로이가 말한 거 이제 뭘까요? 이제 말해요. 성장을 시작했다. 정답입니다. 정답. 그러니까 보세요. 겨자씨가 밭에 심어졌어요. 밭에 심어졌으면 자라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해가는 거예요. 성숙해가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들어보세요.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자라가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겨자씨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밭에 심겨진 하나님 안에서 자라간다? 바로 성숙해 가야 된다는 거예요. 성숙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안주하지 않는 사람, 그 다음에 자기의 늘 연약함을 개선하는 사람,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서론에서. 자, 네 번째입니다. 어린이들. 자, 이번에는 큰 나무가 되는 겨자씨. 큰 나무. 자, 오늘 우리 이 어, 마태복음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이 말씀이 삼십이 절을 보니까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는데 마가복음에서는 뭐라고 돼 있냐면 여러분 읽으셔봤겠지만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이렇게 돼 있어요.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가 내나니. 그러면 여기서 큰 나무는 도대체 뭐냐라고 했을 때 겨자씨를 먼저 이야기해 드릴게요. 중동 지역에서 겨자씨는 아까 그 씨가 일반적으로는 뭐냐면은 일 미터 정도 자랍니다. 일 미터 정도 겨자씨가. 그래서 이제 일반 풀인지 겨자씨인지 잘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 이 말씀하신 이유가 있는데 토양이 좋은 땅이 있어요. 굉장히 토양이 좋고 아주 그 비옥과 같은 이런 땅에 심겨진 겨자씨는 어느 정도 자라냐면은 삼 미터가 자라버립니다. 저를 뛰어넘어서 이 천장 정도 되는 거예요. 다른 풀들은 이 정도 합니다. 일 미터니까 삼분의 일 정도, 이 정도죠. 그런데 토양이 아주 좋은, 토양이 비옥한 땅에서는 뭐냐면은 삼 미터까지 자라버립니다. 그러면 삼 미터까지 자랄 수 있는 이 토양이 좋은 땅은 뭐냐? 토양이 가장 좋은 땅이 뭘까요? In Jesus Christ. 하나님 아닙니다. 그리스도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은 일반 풀, 풀과 겨자씨 나무라고 했을 때 세상 사람하고 예수 믿는 사람하고 별 차이 없어 보여. 왜냐면은 그냥 세상에서 사니까, 육신대로 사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사람들은 자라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딱 누가 봐도 어? 이거는 풀이 아니다. 뭐다? 겨자씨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놀라운 역할, 큰 나무가 돼버려요. 이거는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서 말합니다. 뭡니까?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 우리 김정도 목사님이 저번 주에 설교했던 기억나세요? 뭐라 했습니까? 너희는 누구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랄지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바로 성숙한 사람이에요. 큰 나무가 됐다. 큰 가지를 뻗고 큰 풀이 됐다는 것은 뭐냐면 그만큼 성숙한 사람이 된 거예요. 성숙한 사람. 바로 우리는 성숙한 부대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숙한 부대가 돼야 돼요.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에 다섯 번째 볼까요? 큰 나무가 됐다. 그 다음에 공중에 새가 깃드는 겨자씨. 자, 그럼 이 의미는 뭘까요? 우리 어린이들 맞추겠어요? 이제 큰 나무가 됐어요. 그런데 이제 공중에 새들이 왔어. 예. 우리 예은이?
성숙 성숙해진 저 성숙 성숙해진 사람?
네?
성숙해야지 더 성, 더, 더 장성한 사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이제 이미 자랐어요. 다 성숙했어요. 그러니까 공중에 새들이 왔어.
아니 그게 널리 알려진 사람? 성숙하면 널리 알려진 사람?
음, 어, 막 나올 것 같아요. 어, 로이? 오 달란트에서 이제 조금 더, 더 달란트를 더 받을 수도 있는데.
나, 나를 제가 믿기 때문에 또 다른 사람들도 같이 믿기 시작하는?
음. 자네가 주, 주일학교 어린이 맞아요? 아니 어른들도 모르는 걸 어떻게 자네가 생각? I think, 어, therefore I am. 오, 데카르 투에 갔네. 오, 놀라워요. 자, 오 달란트 일단 받으시고요. 공중의 새들이 와서 깃들죠. 공중의 새들이 날아다니다가 풀은 너무 낮아. 아니 저건 저 풀은 별 볼 일 없네. 그런데 딱 보니까 삼 미터도 안 되는 높은 겨자씨가 있어. 오, 나 저기에 가서 둥지도 틀고 나 저기서 살래 하고 공중의 새들이 모여들어요. 뭔지 아세요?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거예요. 성숙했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 고린도 성도들에게 너희는 나와 같이 사람들에게 거친 자가 되지 말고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이 되라. 유익을 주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자, 오늘 보세요. 겨자씨부터 공중의 새가 깃든 것까지 한번 다시 정리해 봅니다. 겨자씨는 뭘 의미한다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 믿고 구원받은 사람. 자, 밭에 심겨졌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삶. 자란다? 뭐예요? 성숙해 간다. 그 다음에 큰 나무가 됐다? 이미 이제 성숙한 사람이 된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난다? 공중의 새가 깃든다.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이런 부대가 돼야 돼요. 이런 부대가 돼야 돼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송영으로 읽어드렸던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시편 구십이 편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여호와의 집에 심겨졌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백향목 있잖아요. 성전을 지을 때 가장 많이 쓰여졌던 그 재목이 바로 백향목인데, 모든 나무들은 이제 나이가 죽을 때가 되면 나무가, 왜냐하면 힘이 없으니까 잎도 잘 안 맺고 꽃도 잘 안 피고 그 다음에 열매도 잘 안 맺어요. 안 맺어요. 나무들이 죽을 때가 되면. 그런데 유일하게 나무 중에 딱 하나 뭐냐면은 백향목이라고 하는 나무는 죽을 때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뭐냐면은 잎을 더 많이 내요. 잎이 더 아주 파릇파릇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을 뒤집어 보면 어떤 거냐면은 죽을 때까지 성장을, 성숙을 멈추지 않는 나무예요. 하필이면 이 나무가 왜 성전으로, 성전의 재료로 쓰여졌을까? 저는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은, 이런 백향목과 같은 사람은, 또는 이 겨자씨가 작은 것이지만 크게 된 이렇게 성숙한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유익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백향목과 같은 또는 이 겨자씨와 같이 성숙한 사람으로서 새 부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에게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이 겨자씨의 비유를 통해서 영적인 원리와 깨달음을 저희들에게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는 작은 자들입니다. 너무 연약한 자들입니다. 정말 별 볼 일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우리는 자라갈 것이고 더 성숙해서 하나님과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될 줄로 믿사오니 우리가 성숙한 새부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